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일월 이십팔일 연중 제삼십사 주간 목요일 루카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이 적군에게 포위된 것을 보거든 그곳이 황폐해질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아라. 그때 유다에 있는 이들은 산으로 달아나고 예루살렘에 있는 이들은 거기에서 빠져나가라. 시골에 있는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마라. 그때가 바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는 징벌의 날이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그 무렵에 임신한 여자들과 젖먹이가 딸린 여자들. 이 땅에 큰 재난이 이 백성에게 진노가 닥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칼날에 쓰러지고 포로가 되어 모든 민족들에게 끌려갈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다른 민족들의 시대가 다 찰 때까지 그들에게 짓밟힐 것이다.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징들이 나타나고 땅에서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러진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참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인간관계에서, 때로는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우리 마음은 다치고 또 다칩니다. 어둠 속으로 이끄는 삶의 어려움은 끝이 없겠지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사람들은 삶을 계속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떤 순간에는 정말 어딘가에 숨어서 아무도 나를 발견하지 못했으면 좋겠다 싶을 때도 있습니다. 숨쉬기조차 힘든 어려움을 경험하고 그 누구의 위로도 도움이 되지 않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에 우리는 하느님과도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하느님과 더없이 가까워질 수 있는 순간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 내용은 전체적으로 어둡지만 예수님은 그 끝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순간이 바로 속량이 가까워진 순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어둠 속에만 남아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엘리야 예언자가 죽기를 바라던 그 순간에 하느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그를 어루만지시며 일어나 먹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순간이라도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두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나에게 가장 힘든 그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맙시다. 어렵고 힘든 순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을 느낀 적이 있나요? 서울대교구 신주환 안셀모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